네, 다음 종목 바이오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오니아 7월 28일인가요? 네, 7월 말에 한번 영상 남겨드렸었죠. 네. 자, 어쨌든 네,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그동안 조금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36,000, 네, 그 정도 가격대에서 지금 벌써 오늘 48,650원까지 한 30% 이상, 네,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일단 지금 제가 우려가 되는 것은 네, 이 바이오니아도 네, 이제는 네, 어느 정도 보유 중이신 네, 주주님이 계시거나 뭐 구독자님이 계시면은 네, 어느 정도 네, 일부 매도를 하셔야 되는 네, 구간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윗꼬리가 조금 달리고 있죠. 네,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8월 초에는 약간 조금 이렇게 네, 음봉으로 많이 생기면서 이렇게 좀 빠지잖아요. 뭐 37,000, 8,000원대에서 32,000원까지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오늘 다시 한번 이번 주 들어와서 네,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네, 어제, 오늘까지 싹 올렸는데 지금 너무 급하게 올라간 느낌이 좀 있습니다. 캔들 자체가 약간 조금 조금 조금씩 이 5일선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갑자기 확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네, 주가는 단기적인 조정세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윗꼬리가 이렇게 좀 생겼다는 점에서 네, 이제는 조금 어느 정도 일부 매도를 좀 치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주가가 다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일단은 네, 제가 봤을 때 차트상으로 그래요. 차트상으로 윗꼬리가 이렇게 생기기 때문에. 자, 그리고 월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네, 이렇게 윗꼬리가 이렇게 생기면은 이제 음봉 그 다음 달, 네, 다음 달에 음봉 생기면서 네, 그냥 5달, 6달을 힘들게 하잖아요. 이 월봉이기 때문에. 그죠? 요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 바이오니아 주주님들은 네, 이거 뭐 10만원 가겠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 네, 지금 대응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런 거 나올 수 있다. 요런 거. 네, 너무 지금 개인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을 한다면 주가가 엉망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오늘 물론 뭐 13%대 올라갔습니다만, 그죠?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 세력들이 이 매도, 네, 수익 실현, 네, 차익 실현을 좀 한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네, 이제 뭐 개인들한테 물량 떠넘기기가 이제 시작이 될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 자, 15,000원대에서 올해 15,000원대에서 지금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지금 벌써 3배나. 예. 이게 무슨 뭐 작전 세력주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제 쩐주 세력들이 그때 영상에서 남겨드렸었죠. 이 기업의 네, 어느 정도 이 소식, 매출이 지금 굉장히 많이 늘었지 않습니까? 바이오니아가. 자, 그리고 코로나 또 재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매출 이런 것들 내부자 소식에 의해서 많이 매집을 해놨을 것이다. 네, 그래서 이 주가를 지금 올렸는데, 네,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오늘 좀 포착이 되네요. 오늘 좀 던졌습니다. 오늘.
네, 오늘 던졌기 때문에, 네, 이제는 구독자님이 이거 주주님이시라면은, 네, 어느 정도 이제 던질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일단은 43,700원, 네, 그 정도 빠지면은, 네, 주가 단기 조정세에 들어갑니다. 43,700원이요. 네, 43,700원. 물론 뭐 추가적으로 올라가면은 좋겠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네, 43,700원이 오지 않고 이렇게 가면 더 좋겠죠. 이렇게. 네, 그러면은 계속 상향하셔라. 익절 구간을 생각하시는, 네, 나름대로 정하셔서 빨리빨리 생각하셔서, 네, 괜히 꼭지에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지 마셔라. 그죠? 네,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지 마셔라. 그러면은 나중에 뭡니까? 100% 후회합니다. 아이, 매도 칠걸.